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라팍생활의 김두경입니다. 우리의 푸른 사자가 다시 힘차게 포효하기 시작했습니다. 삼성 라이온즈가 지난 주말 NC 다이노스와 펼친 삼 연전에서 모두 승리하며 값진 스윕을 완성했습니다. 이번 삼 연전의 주인공 르윈 디아즈 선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멋진 플레이를 보여줬는데요. 첫 경기였던 금요일 디아즈는 무려 세 차례나 담장을 넘기는 홈런포를 터뜨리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. 이어진 일요일 경기에서도 이 연속 홈런을 날리며 팬들에게 짜릿한 기쁨을 선사했습니다. 디아즈의 불꽃 같은 타격에 더해 부상에서 돌아온 김지찬 선수를 비롯한 타선 전체가 살아났는데요. 힘차게 휘두른 방망이들은 쉴 새 없이 그라운드를 수놓았고 삼성의 공격은 마치 거센 푸른 파도처럼 상대를 집어삼켰습니다. 이번 스윕승으로 삼성 라이온즈는 오 연승을 달리며 리그 이 위의 자리를 더욱 굳건하게 지키게 됐습니다. 한편 삼성 라이온즈는 오늘부터 인천 문학경기장에서 SSG 랜더스와의 또 다른 삼 연전에 나섭니다. 거침없이 휘날리는 푸른 깃발처럼 앞으로의 여정에서도 시원한 플레이로 정상의 정점을 향해 비상하길 바랍니다. 삼성 라이온즈 화이팅!